시장 가면 짱이지 뭐 이런 거.
보성 문충길 사장님 농사지은 겁니다. 아, 이쁘네요. 우리 사장님도 이뻐요, 사모님하고. 감자가 진 닮아가지고 엄청 이뻐. 야, 요건 10kg에서 11kg, 12kg까지 날 것 같습니다. 박사님 아주 뭐, 요건 기가 차게 만들었습니다. 아유, 아주 감자가 아주 이쁩니다. 예. 근데 여기 이제 요것도, 더댕이 같으면 조금 보이는데, 예, 예. 아이고, 알들 아주 상설들 좋습니다. 예, 예. 이렇게 큽니다. 예. 오, 뭐, 대단합니다. 예. 이거 뭐 12kg, 13kg까지 보겠는데요. 예. 여기 잘된 추백이 한 10kg 났겠더라고요. 아까 내가 보니까요. 그런데 이건 지금 잘하면 12kg, 13kg까지도 가능합니다. 예, 예. 요거 지금 이제 우리가 1300평 했는데 지금 벌써 백이 900kg짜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벌써 나오고 여기 지금 아직까지 있는데, 이거 뭐 20개, 30개? 1300평에 여기 한 20개, 25개. 예, 900kg짜리가. 예, 대단합니다. 예. 요거 이제 저희들 그 MT 심어서 저희들이 한 번 심어서 내려와서 지금 이제, 여기 이제 임계에서 심어서 지금 내려간 겁니다. 예, 예. 아주 좋습니다. 예. 거의 12kg, 13kg 정도 보고 있습니다. 예. 아유, 잘 났습니다, 아주. 예. 상서 비율이, 아유, 이거 뭐, 예, 예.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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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제 신발이 이 정도인데, 예, 제 신발이 정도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예, 예, 예. 거의 뭐 한 400g, 500g 다 나옵니다. 예. 예. 아, 잘 납니다. 요거 지금 이제 내년에 그 임계 가서 4월 달에 심어질 양입니다. 이거 지금 우리가 4월 달에 우리가 저희들이 심을 건데, 2만 평 심어져. 그건 이제 뭐 양이 모르겠습니다. 이제 워낙 이제, 굵은 게 많아서 진짜 굵은 거 빼고 어지간하면 다 이제, 예, 종소로 쓸 생각입니다. 예.
우리 그 문철기 사장님이 농사는 아주 잘 됐습니다. 올해 그 문철기 사장님 농사 지은 게 추백, 그 다음에 금선, 금나루 다 농사 지었더라고요. 그 통일도 이제 먼저 번에 이제 일 돌고 돌아온 거 이제 농사 지은 게 있습니다. 그런데 요거 저희들이 이제 내려간 게 요거 지금 이제, 예, 아마 12kg 정도, 12kg, 13kg 보겠습니다. 아까 그 추백 말씀드렸지만 추백이 좀 잘났다는 게 그게 시커 들까 말까거든요. 근데 요거는 훨씬 좋습니다. 상습일 때 놓고 감자 이쁩니다. 아주. 네. 이거 좀 오늘 캐서 아마 내일이나 모레쯤 여기 다시 또 우리 통일 내려와야 되니까 와서 우리 창고에 들어가서 키워리 돼서 창고 들어갈 겁니다. 예, 예. 아이고, 농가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